보면은 보통이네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갖고.
저도요.
근데 잘 하기만,
끄악.
잘 하기만 하면은,
아, 맞다. 이거 인사해야 되지? 야, 나, 나도 지금 따로 방송 시작했거든? 안녕하세요. 멍순입니다. 오늘은 제가 타워 오브 힐을 하루님과 같이 하다가 찐 류미님을 만났는데요.
소리님, 같이 가요.
어, 그,
같이. 같이, 같이 가.
진짜 찐 유튜버들만 입는 그런 옷 입고 있었어요.
같이 가.
이거는 찐 류미님님이, 아이씨, 그 와중에 죽었어.
같이 가요. 같이 가. 우와!
찐 류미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제가 평소에 류미님 방송을 안 보는데 그냥 유튜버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게 신기하고요. 이렇게 그냥 영상으로 남겨봅니다.
네, 그래서 자랑하려고요.
제가 이제 이게 저희가 아이디로 알아보는 게 아니라 유튜버들만 할 수 있는 그 티셔츠가 있어갖고 저희가 알아볼 수 있어요.
아, 진짜 제가 세상에서 찐으로 유명 유튜버를 만나본 건 처음인데요. 네,
유튜버를 저도 만나본 건 처음이에요. 너무 좋아요.
어렸을 때
어, 잠깐만, 방금 머리 가
아려랑님을 만나본 적도 있지만 뭐 그때는 아려랑이란 아려랑님이라는 네, 네,
맞아요. 너 그때 유튜브 안 했다면서요. 아려랑 만났는데. 유튜브, 아려랑 유튜버인 줄 몰랐다면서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때 망했었죠. 어!
오. 어쨌든 지금 찐 류미를 아 류미님을 만나서 방송을 찍어봅니다. 어, <laughs> 아!
유튜버를 만나본 건 처음이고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아 근데
promo code가 뭐지?
제가 류미님 스킨을 몰라서 어쨌든
Promo code가 뭔지 아시는 분 제, 댓글에도. 근데 류미님은 그 채팅을 안 치셔.
일단은 네, 맞아요. 지금 채팅이
원래 유튜버들은 다 채팅. 오, 찾았다!
아 류미 류미님 찾았어?
찾았다! 어, 윽 어려워라고. 료미님!
야, 너 어디 부분에 있냐?
같이 가요.
내가 너 당장 찾아간다. 그러면은 옆에 류미님이 짠 하고 있을 거야.
료미님, 저도 왔어요. 저 왔어요.
류님 갑니다.
료미님. 아, 이거. <laughs>
까! 아, 그 와중에 죽었어. 이거 뭔데? 진짜.
여러분, 그냥 료미님을 만나서 방송을 켜봤고요.
네, 저도요.
어, 이게, 이걸로 대박 난다면은 진짜 좋은 거죠. 근데 저는, 저는 사람들이 거의 안 보기 때문에. 그러면 이만. 안녕.
네, 이거 찐 주작 아니고요. 저는 아직도 <laughs> 방송을 안 끄고 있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하루님 방심하면 안 돼요. 실수하다가 제 실명이라도 말하면 님은 저한테 컷입니다.
어, 료미님.
류민이, 류민, 야야야, 류민이 스킨 어떻게 생겼어?
그러면 여러분, 안녕. 저 다 찍었습니다.
그래? 야야야, 하루야, 하루야, 하루야.
네.
그, 류미님 스킨 어떻게 생겼냐?
유미님? 유미님 저거 진짜 찐 유미님이 맞긴 해.
아, 그러니까 스킨 알려드리라고. 봐봐.
찐 내가 알아보고 올게.
어, 근데 굳이 나가지 말고 써봐!
올리면 영.
죽었다고 한다.
아니, 너가 안 나가기만 하면 돼.
아, 그래? 잘 갔다 와. 겹치. 겹쳤는데 이상하네요. 일단은 류미님을 만나다니 진짜 영광스럽습니다. 근데 어, 어머? 어머? 다시 시작한 거 보니까 다들 저 류미님을 따라가는 것 같군요. 어? 이건 아까 그거 같은데. 응? 와, 와, 또 봐? 아! 네, 전 점프를 못합니다. 근데 지금, 지금 사람들이 다 찐 류미님이라고 그런데, 오호호, 지금 류미님이 채팅을 안 치셔가지고,
저는 제일 몰릴 거고요.
네.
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진짜,
유미,
진짜 너무 좋아요. 찐 류미님을 만나보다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류미님이 아직도 있을까?
거의, 거의 로블록스 하는 게 없어서 집사티비에, 집사티비,
내가 류미님 팬분은 아니고 가끔,
집사님 채널에서는 집사님 채널에
가끔 보는 편이거든요. 가끔 본데,
어, 이거 근데 진짜 스킨이 맞아.
허허. 아, 그래? 아.
어, 야, 이거 진짜 찐이야.
아, 와, 이거 진짜 찐, 하루도 지금 찐이라고 난리치고 있거든요?
거짓말이 엄청 아빠만 이상하니까 이거 많이.
아이씨. 일단은, 료미님. 그래서 스킨 어떻게 생겼냐고요?
사진을 딱 찍고 싶은데 료미님이 머리채가 없어.
어머?
네, 그러면은 이제 영상 그만 찍고 다른, 다른 걸로 넘어가요.
음, 네.
올려놓은 게 목적이었는데.
어쨌든, 갑자기 료미님을 만나서 얼른 얼른 이 서버 안 나가고 그냥 끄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 서버를 나간 건 아니고 그냥 그 뭐냐.
네, 이제 료미님은, 료미, 이제 영상감 마무리했으니까 료미님과 헤어지니까.
네. 일단은 오늘은 어쨌든 료미님 만나서 너무너무 신기해서 어쨌든 방송을 찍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하세요.
안녕히 계세요.